구독과 좋아요 감사. 맞다. 여러분들 이제 갑자기 생각난 게 있는데 유튜브의 댓글에 제가 의자를 바꿨잖아요. 의자를 어디 샀냐고 굉장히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제가 의자를 이걸 바꾼 이유가 기존에 그래 썼던 의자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되게 많은 BJ분들이 많이 사용을 하잖아요. 그래서 나는 이거에 대해서 되게 많이 고민을 했었어. 왜냐면 난 좀 흔한 걸 안 좋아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나만의 그 개성을 좀 이렇게 좋아하잖아요. 근데 그게 모든 의자들이 다 어쨌든 뭐 흔한 걸 뭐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도 있고 또 뭐 안 가지고 있다 그래 또 한두 명 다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열심히 열심히 찾아가지고 정말 오랫동안 찾은 거예요. 열심히 열심히 찾아내가지고 그 내 주변 내 동생들한테 시켜가지고 BJ분들이 안 하고 있는 의자를 이렇게 해가지고 검색을 계속 했어요. 그래서 골라낸 게 이거였습니다. 그러니까 BJ분들 중에서 가지고 있지 않는 의자. 그러니까 제가 이제 뭔가를 저만의 의자를 가지고 나오고 싶어서 흔한 걸 싫어해서 그래서 찾아낸 게 이 의자거든요. 이걸 물어보시는데 이게 전체적으로 제가 보여드리죠. 절대 광고가 아닙니다. <laughs> 되게 예쁘죠? 이 의자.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생겼고 뒤에는 이런 식이에요. 뭔가 얘 토끼처럼 뭐 달려있는 것 같죠? 이렇게 생겼는데 높이 조절은 당연히 다 가능이고요. 이 뒤에 이쪽으로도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게 뭔 줄 알아? 이거 누울 수 있어요. 이거를 이렇게 당겨가지고 이러면 뒤로 이렇게 누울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앞으로 당기는 것도 살 수 있는데 추가로 앞으로 당기는 걸 안 샀어. 이게 가격은 택배비까지 해가지고 18만 원 넘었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이게 일본 의자예요. 한국에 없는 거 해외 제품으로 해가지고 제가 이제 구매를 했는데 이게 색깔별로 다 있어요. 색깔별로 다 있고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이게 벗기면은 이렇게 이런 느낌. 벗기면 이런 느낌이에요. 근데 얘가 편하더라고요. 되게 편해가지고. 그래서 여러분들 이게 <laughs> 내가 아무래도 지금 최초로 이 의자를 해서 그런지 구매하시는 방법, 이게 이름이 궁금하시잖아요. 네이버에 여러분들 그냥 간단하면 네이버에 손봄향 의자라고 치면 나와요. <laughs> 이렇게 치면 여기가 나오죠. 이거거든요. 그냥 간단합니다. 손봄향 의자라고 치면은 이렇게 누르고 들어가잖아요. 이렇게 들어가면 깔별로 있어요. 깔별로. 전 이것도 욕심이 나거든요. 이것도 사실 이렇게 있어요. 이런 그 토끼 모양으로 해가 이렇게 비슷한 모양은 있지만 이렇게 똑같은 의자를 다른 BJ분들이 가지고 나온 건 없습니다. 그래서 네이버에 이제 손봄향 의자를 치면은 여러분들이 쉽게 구매할 수 있을 거예요. 해외 제품이라서 이게 기간은 일주일, 2주? 2주 정도 가까이 걸렸던 것 같아요. 2주 정도. 나 한 달 정도로 예상을 했는데 2주 정도 걸렸어요. 초록색이 있으면 좋았을 텐데, 괜찮아요. 초록색 이제는 그거보다는 하늘색이랑 노란색이 더 꽂혔어요. 나만의 의자를 찾은 게 이건데, 제가 항상 이제 허리를 이렇게 방송하다 보니까 이렇게 엄청 아팠었어요, 허리가. 근데 이게 뒤에가 이게 있어가지고 되게 좋아. 그리고 자기한테 맞게끔 조정이 가능하고, 이걸로 일단 소파처럼 사용을 할 수가 있어. 누울 수가 있다는 점.
근데 내가 아직도 한 번도 누워보진 않았어. 근데 이거는 확실히 편해요. 아, 나 이렇게 말하면 너무 광고라고 생각할 거 아니야. 나 이거 공짜로 받은 게 아니야. 내가 남의 거로 광고를 내주고 있냐. 어쨌든 이거 순수히 내 돈을 주고 샀는데 굉장히 편해요. 지금까지 썼던 의자 중에서 가장 편해. 일단은 뒤에가 편해. 뒤에가. 전에 의자는 이렇게 해도 그 편안감을 못 느꼈어. 근데 이게 허리 부분을 감싸줘가지고 이것 때문에 편한 것 같아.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그치, 이게 더 가격이 더 나가지. 전에 거는 12만 원에서 13만 원 주고 샀고, 전에 그 의자들은. 근데 이거는 내가 15만 원. 이것만 15, 지금 할인된 건데 이것도? 원래는 20만 원 넘는 의자예요. 20만 원 넘어요. 근데 이거를 지금 할인가로 들어가서 500? 5만 원 할인가리 들어가. 500, 정신 차려. 5만 원이 할인가 들어가가지고 5만 원이 이제 지금 할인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게 다 해가지고 18만 원이지, 원래는 20만 원이 넘는 거지. <laughs> 발까지 나오는 거를 사진 않았어. 발로 이렇게 당기면은 전체적으로 누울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게 사진 않았고, 그냥 기본으로 해가지고 샀죠. 그래서 그 정도 가격이지. 더 추가를 했으면 더 비싸지 않을까? 그리고 이거 딱 받았을 때, 나 사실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우와 이랬어. 너무 귀엽잖아요. 되게 귀엽지 않아요? 의자가? 심지어 인스타그램으로 있잖아. 연락이 와가지고도 그 의자 이름이 뭐예요? 어디서 사셨어요? 이러면서 한 10명 이상 분한테 이제 인스타그램에 연락이 왔었어요. 유튜브에도 댓글로 물어보시기도 하고. 아, 맞다. 그리고 여러분들 <laughs> 오늘 가가지고 우리 설아의 신발을 신상을 샀어요. 예쁘죠? 이거 그 잠실 백화점에 샀거든요. 이번에 신상이 나온 거래. 이게 불을 끄고 보여드릴게요. 예쁘지 않아요? 우리 설아가 130을 신는단 말이에요. 130을 신거든요. 이거 샀어요. 이거 신으면 진짜 예뻐요. 이렇게 생겼는데, 이렇게 생겼거든요. 이번에 샀는데 이거 색깔별로 나중에 살려고요. 신었는데 너무 편안한 것 같아요. 우리 설아가 엄청 좋아해요. 거기서 이제 다른 비슷한 것들이 있었는데 이게 이번에 나온 신상이라 그래가지고 신상으로 샀지. 발이 좀 컸어. 얼마 전까지만 해도 분명 125였거든요. 125였는데 지금은 130을 신어. 키높이라서 마음에 들어요. 키높이. 맞아, 맞아. 이게 전에 지금 사놓은 신발들 총 6개가, 7개가 되는데 그게 다 키높이가 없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처음으로 지금 키높이를 샀거든요. 근데 키높이 아닌 것보다 이거 훨씬 더 편한가 봐. 안정감이 있는 것 같아요. 엄청 좋아하고 설아도 굉장히 편해 보이고 오늘 이게 신고 왔거든요, 설아가. 옷 같은 거에 이제 코디를 할 때 이게 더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 코디를 했을 때. 아, 맞다. 근데 이게 커플! 나도 내 것도 살 수 있어. 근데 이게 다른 거는 커플 신발이 이뻤는데 이거는 내가 이 신발로 내 걸로 해봐서 이제 신어봤거든요. 내가 신어봤거든. 내 사이즈를 225니까 내가 203, 220까지 신어요. 신어봤는데 이게 내 거는 좀 안 이쁘더라고. 내가 신었는데 이상하더라고. 그러니까 이게 설아가 신었을 땐 이쁘잖아요. 이게 애기 신발은. 내가 이걸 사서 딱 신어보니까 살려고 신어보니까 안 어울려가지고 나는 지금 커플로 못 샀어요. 그래서 다른 것도 커플 신발로 나오니까 다른 걸로 한번 좀 설아랑 같이 커플로 신어보려고.